오늘 본문 1절에서 3절까지를 보면 감사의 노래입니다. 이들이 감사하는 이유는 포로로 살던 자신들을 하나님께서 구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벨론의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70년이 지나면은 그들이 돌아올 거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들은 그 예언의 말씀을 붙들었는데 그 예언이 이루어져서 그들이 돌아오게 된 거죠. 그래서 포로에서 돌아온 이들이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3절까지고요. 그런가 하면 4절에서 8절은요. 이제 포로에서 풀려서 고향에 돌아온 이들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하는 말씀이에요. 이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배경은 이렇습니다. 포로로 살다가 큰 기대를 가지고 드디어 집에 가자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고향 예루살렘의 현실은 처참했어요. 성전은 불타서 없어졌고 성벽은 무너져가지고 돌무더기가 됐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집이란 집은 다 파괴돼가지고 살 곳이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죠. 터널 지나서 또 터널. 지금 이 지나고 이 터널만 지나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거다. 훨씬 좋은 세상이 올 거다 하고 기대를 하고 터널을 지났는데 또 다른 터널이 앞에 있는 겁니다. 너무 낙심이 되고 실망이 될 상황이죠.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이 딱 그런 겁니다. 그런데 대단한 것은 이들이 그 터널을 지나 또 터널이라고 하는 낙심할 만한 상황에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사모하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실망되고 낙심되는 일이 있어도 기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할 때 꼭 끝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실망되는 상황을, 아, 이거 응답받기 전에 지나야 되는 시험이야. 우리가 응답받기 전에 꼭 시험이 오잖아요. 그거는 그 시험은 응답받기 위한 뭡니까? 과정이거든요. 인간적으로 실망되고 낙심될 상황이라 할지라도, 아, 이거 응답받기 전에 내가 지나야 되는 시험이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주일날 나눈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엘리사는 갑절의 능력 받기를 사모해서 스승 엘리야를 따라다녔어요. 갑절의 능력 받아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한 소망 가지고 따라다녔는데 엘리야는 자꾸 엘리사를 거절하죠. 오지 말라고 밀어내잖아요. 시험들 만한 상황이지만 엘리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며 따라다녔어요. 결국 요단강가에서 그가 소망하던 갑절의 능력을 받았거든요. 결국 엘리야가 자꾸 엘리사를 밀어낸 그거, 거절한 그것은 응답받기 위한 시험의 과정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눈앞에 있는 상황을 응답받기 전에 받는 시험이다 생각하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과거로 돌아가서는 안 돼요. 8절을 보면요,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그랬습니다. 다시 어리석은 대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그들의 부모 세대가 행했던 불순종의 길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왜 망했습니까? 왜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까? 이 노래를 부르는 이 부모 세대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 자기 고집 그거 앞세우고 살다가 하나님께 진노받았는데 그 결과를 누가 받았어요? 자녀 세대들이 그거 다 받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포로로 끌려갔고 지금 예루살렘의 상황도 그 부모 세대가 지은 죄의 결과죠. 비록 그랬기 때문에 비록 지금 돌아온 고향 예루살렘의 상황이 그들의 기대와 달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다시 그들의 부모 세대가 지은 죄의 길로 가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좋아지지 않습니다. 은혜를 받아도 열심히 믿어도 시험을 만나고 고난을 만납니다. 실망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옛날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더 기도해야죠. 더 기도로 나가야 됩니다. 더 기도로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다음에 여러 시험 받는 경우가 참 많은데 은혜 받고요. 제가 충주에서 목회할 때 한 분이 아들을 절에서 낳을 정도로 불심이 깊은 분이 있었거든요. 이분이 두 다리 고관절 수술을 받는 과정을 통해서 신비한 체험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요. 원래 절에 열심히 다니는 사람 예수 믿어 열심히 믿어요. 이분은 믿고 바로 새벽기도 나오고 열심히 믿었다고요. 어느 날 얼굴이 하얘져 저를 찾아왔어요. 귀신이 자꾸 목을 졸라가지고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 어머님도 그랬거든요. 제가 그분의 머리에 안수하고 귀신이 떠나가기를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분이 평안을 얻었습니다. 그 체험을 통해서 더 깊은 믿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시험, 육적인 시험, 물질의 시험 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불순종했던 과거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더 기도해서 이겨야 됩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12절 보면요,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받을 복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그랬어요. 좋은 것을 주시리니.
어떤 일을 만나도 기도로 믿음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을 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